인터뷰, 그것만이 박정민, 조승우와 비교. 애써 피하지 않아. 일간스포츠 박정선. 배우 박정민이 서번트 증후군 연기를 하며 다른 선배 배우들과의 비교를 피하지 않는다고 밝혔다. 영화 그것만이 내 세상 개봉을 앞둔 배우 박정민은 사일 오전 서울 삼청동 한 카페에서 진행된 인터뷰에서 말아톤 조승우 등 다른 이들과의 비교에 대해 처음엔 신경 쓰였다. 하지만 일부러 피해갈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답했다. 이어 어차피 그분들도 이런 연구를 하셨을 테다. 제가 본 것들, 들은 것들과 겹치기도 할 거다. 굳이 그걸 애써 피해가려고 하다가 오히려 걸려 넘어질 것 같았다고 이야기했다. 박정민은 서번트 증후군 캐릭터를 연기하며 절제의 미덕을 보여준다. 슬퍼도 울 수 없다. 쉽지 않은 연기다. 이에 대해 처음에는 별로 표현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어쩌면 쉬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다며 다른 영화는 슬픈데 눈물이 나지 않아 문제인데 이 영화는 되려 너무 슬픈데 슬프지 않아야 되는 순간들이 몇 번 있었다. 음악의 힘이라는 게 치는데도 그 음악이 너무 슬프니까 나도 모르게 감상적인 사람이 되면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힘들긴 힘들더라고 설명했다. 그것만이 내 세상은 주먹만 믿고 살아온 한물간 전직 복서 조하 이병헌 와 엄마만 믿고 살아온 서번트 증후군 동생 진태 박정민, 사랑온 곳도 잘하는 일도 좋아하는 것도 다른 두 형제가 난생 처음 만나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다. 이병헌, 박정민, 윤여정이 출연하며 오는 십칠일 개봉한다. 박정선 기자 파크 정선, 네트, 조인즈, 컴.